돌아가요. 모타 잘 돌아가요.
잠깐만.
아니, 정상이요. 이건 이제 잘 나와. 이거 막 채널 찾고 있잖아. 얘가 안테나. 잘 돼요, 여기는. 예, 여기 잘 돼요, 형님. 자, 위성을 보러 왔습니다. 위성 수신기. 위성TV가 잘 안 돼가지고 지금 수리를 하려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. 캠핑카에서 셋톱박스를 바꿨는데 지금 소리가 나오고 안 나오고 막 그래서 신호도 잘 안 잡히고 문제가 좀 있습니다. 잘 나오게 해봐야지. 자, 전원이 제대로 들어오는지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.
갑자기 이거 중국놈 사다리래.
네?
갑자기. 야, 이거 못 믿는데.
자,
내려온 다음에 내려온 다음에.
19V 들어오네. 19V. 19V 들어와요. 12V 들어와도 19V로 승합해서 올릴 수가 있다고. 켰어요?
켰어, 켰어.
선생님, 그 방향 한번 맞춰줘봐, 이제.
예, 잡았어요, 내가. 방향은 제대로 해놨어요.
금세 바꿔요. 그냥 두 번 하니까. 거기로 해버려. 선생이 아니고 이제 투박사 그래요.
여기서도 보면 뭐 그게 탄 게 없어. 데미지 먹은 건 없는데 보자고요.
자, 켜보세요. 예. 돌아가요. 모터 잘 돌아가요.
잠깐만.
아니, 정상이요. 이건 이제 잘 나와. 이거 막 채널 찾고 있잖아, 얘가 안테나. 잘 돼요, 여기는. 예, 여기 잘 돼요, 형님. 위성 안테나, 위성도 스카이라이프도 잘 나오네요.
주 3회면 아니 왜 1월부터 근무를 시작하시는데 월 1회 지금 예상하고 왔습니다.
깨끗하게. 야,
네.
눕히는 건가?
네.
야.
이거는 애기가
김현 사기인데?
자, 이렇게 해서 일단 공사를 오늘 마무리하고 이제 스위치 하나 넣을 일만 남았네요.
왜냐면 주말에 제가 저 오픈 대회가 되면 지방으로 가야 돼요. 그럼 1박 2일을 가야 되거든요. 이틀 동안. 그럼 말이 안 돼. 어차피 8번이 되는 거잖아요.
주말만 간다면 그거를.